첫 번째로 애초에 호주에 못 나가는 사람을 호주 대사 시킨 것부터 넌센스입니다. 두 번째, 지금 출국금지 해제했는데요. 이것도 폭력적인 국가 시스템 운영이라는 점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자리는 호주 대사라고 하는 자리는요, 국민 세금 들어가는 고위직 자리입니다. 예, 해병대 고 채상병 그리고 이종섭 전 장관의 호주 출국건에 대해서 현안 질의 무산된 것에 대해서 유감입니다. 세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애초에 호주에 못 나가는 사람을 호주 대사 시킨 것부터 넌센스입니다. 출국 금지면은 해외 어디도 못 나갑니다. 당연히 호주도 못 들어갑니다. 근데 호주에 가지도 못하는 사람을 호주 대사로 임명하는 것은 정상이 아닙니다. 출국 금지를 몰랐다라고 대통령실에서 해명을 했는데 이 자랑이 아닙니다. 출국 금지도 법무부 업무고 대사 임명 전에 인사 검증도 법무부 업무입니다. 백 번 양보를 해서 출금할 때 몰랐다고 하더라도 대사 임명하기 전에 법무부에서 다시 인사 검증을 하는데 범죄 경력, 세금 체납, 출국 금지 등 확인하는 것은 인사 검증의 기초입니다. 그러니까 나라를 운영하는 사람이 나라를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제대로 몰랐다? 정상이 아니고 기본 기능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나라 국가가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가, 총체적 난국이라는 점을 확인하는 자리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두 번째, 지금 출국금지 해제했는데요. 이것도 폭력적인 국가 시스템 운영이라는 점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 작년에 파리에 있던 송영길 전 대표가 출금되고 귀국한 것이 사월 이십사일입니다. 검찰에서 처음 소환한 게 십이월 팔일입니다. 여덟 달 걸렸습니다. 이번에 공수처에서 세 달 동안 수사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대통령실에서는 세 달도 너무 길다 이야기하는데 공수처에서 세 달 걸리는 것이 정상 범위를 넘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뭔가를 두둔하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공평하게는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공평하게는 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게 사법과 관련돼서는 특히나 기본입니다. 또 삼 개월 동안 지금 공수처가 처장, 차장, 게다가 직무대행까지 지금 공석인데 대통령이 처장 임명도 안 하고 있습니다. 한쪽에서는 임명도 안 해서 정상적인 기능이 돌아가지 않도록 하면서 세 달 동안 소환 안 했다고 출국금지 해제하는 게 말이 됩니까? 저는 어, 가해자 피해자를 뒤집어서 박정훈 대령을 항명죄로 구속영장 청구도 하고 이 출국 수사금지, 출국금지 수사 이런 법적인 절차적인 안정장치들을 그냥 부수고 가는 폭력적인 방식의 윤석열 대통령의 국가 운영, 이것에 대해서 대한민국 국민들께서 이번 총선에서 반드시 심판하실 것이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자리는 호주 대사라고 하는 자리는요, 국민 세금 들어가는 고위직 자리입니다. 지금 이종섭 전 장관뿐만이 아니라 임종득 전 국가안보실 차장, 신범철 전 국방부 차관 등 고 채상병 사건 관련자들이 전부 다 단수 공천을 받거나 호주 대사로 임명을 받거나 이 억대 이상의 국민 세금이 들어가는 자리를 보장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책임은요, 총선이 끝난다고 해서 끝나지 않습니다. 반드시 끝까지 책임을 지게 될 것이라는 점.